이혼하고 재혼이 매우 심각한 문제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생각을 안 합니다. 왜? 지금 당장 내가 이거다라고 생각이 들면 거기에 들어가게 되지 내 미래가 어떻다라고 생각을 전혀 안 하게 됩니다. 분명히 잘 될 거야. 아니야, 저 유명하신 분이 이렇게 가면 된다 그랬으니까 분명히 그렇게 될 거야. 내가 상담했던 분들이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그렇게 될 거야. 내 주변 사람들이 정말 내가 알고 지내는 분들이, 그리고 또 종교적인 관련된 이분들이 나한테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분명히 이렇게 될 거야 라고 아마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러나 내 인생이 아니거든요, 그분들이 얘기하는 건. 그러다 보니까 이혼하고 재혼하는 이 부분에서 문제점들이 매우 많습니다. 그 중에 가장 제일 먼저 중요한 건 내가 이혼과 재혼을 겪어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즉 미래가 불투명하다는 얘기예요. 아무도 겪어보지 않은 일들에 대해서 내 인생이기 때문에 겪어보지 않은 것에 대해서 막연한 환상을 갖고 있다는 게 진짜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막연하게 잘 될 거야. 그리고 무조건 피하면 되겠다. 그리고 진짜 내가 이렇게 지금부터 노력하면 행복해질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혼하고 재혼을 하는데 안 살아봤잖아요, 그렇게. 그런데 내가 지금 사는 거는 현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혼과 재혼을 경험을 하지 못하다 보니까 뭐가 생기냐면 미래를 예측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미래 예측에 관련되는 게 전혀 없는 상태에서 왔다는 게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또 이혼과 재혼에 관련되어 있는 심리, 즉 어떤 게 문제가 원인이 되고 이렇게 갈 때는 어떻게 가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이혼하고 재혼하고 난 다음에 행복하게 가려면 지금 무엇을 준비해야 되고 어떤 거를 예측을 해야 되고 하는 거를 이렇게 관련돼서 상담을 해주는 게 없습니다. 그저 법률적인 상담, 연애 결혼 상담, 그리고 혼자 살아가는 상담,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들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대부분 보면 이혼 재혼하고 난 다음에 이혼 재혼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에서 심리 상담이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말로는 심리 상담이라고 하는데 원인도 못 찾고 그 원인을 어떻게 해결해서 내가 미래 이혼하고 난 다음에 재혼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합니다. 이런 문제들이 지금 현재 있다는 거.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가야 되는지를 그냥 피상적인 얘기들 <clears throat> 그거는 실질적으로 이혼 재혼에 관련되어 있는 심리가 아니다 보니까 문제점들이 심각하다는 게 지금 현재입니다. 그러다 보니 여러분들께서는 이혼 상담 그러면 법률 상담이 되는 거고 재혼 상담 이러면 연애 결혼 상담인 줄 착각하는 현상이 생기게 된 겁니다. 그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점이라는 거. 또 하나는 이혼과 재혼을 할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회피성, 즉 내 지금의 어려움을 무조건 벗어나야 되겠다. 무조건 무조건 벗어나고 보자 일단. 왜? 지금보다 더 힘들겠냐라고 하면서 무조건 벗어나는 회피성 이혼과 재혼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보복성 이혼과 재혼이 있습니다. 보복하듯이 누군가에게 보란듯이 그렇게 해서 나 이렇게 살 거야 그러면서 그 사람들에게 마치 보복하는 심리처럼 이혼하고 재혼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진짜 생각 없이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생각 없이. 이혼할 때 되니까 이혼한 거고, 하자 그러니까 그냥 했고, 재혼하자 그러니까 그냥 했고, 생각 아예 없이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결국은 회피성 이혼 재혼도 문제가 심각해지고, 그 다음에 내가 보복성 이혼 재혼도 굉장히 심각해지고, 그리고 난 다음 생각 없이 이혼 재혼해도 매우 심각해져요. 결국은 심각해지는 거를 내가 선택했다는 겁니다. 내가 결정했다는 게 또 하나의 문제가 되거든요. 즉 전혀 고려를 하지 않고 내 자신이 결정을 한 것이 또 하나의 문제가 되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실에 매우 어려운 상황들이 막 발생을 하는 거예요. 누가? 내가 그렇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뭐냐면 우리가 이혼하는 부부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오해와 갈등으로 이혼하는 분들이 80%가 넘습니다. 물론 폭력이나 그 다음에 진짜 부당한 어떤 여러 가지 사안들, 이런 문제로 인해 가지고 부득이하게 이혼하시는 분들 있습니다. 그분들과 다르게 사소한 오해, 사소한 갈등, 몰라서 그래서 이혼하는 부부들이 진짜 너무 많아요. 그런 분들은 이혼하지 말았어야 되는 것들인데 이혼을 선택을 해버림으로써 이제 다시는 내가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을 못 만나게 된다는 문제점이 생깁니다. 왜? 그런 사람 빼고서 앞으로 만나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소한 오해와 갈등으로 인해서 이혼하신 분들이 너무 많다는 것 또한 문제라는 뜻이에요. 또 하나가 뭐냐면 심리장애를 가진 상태에서 이혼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심리장애인분, 중증 심리장애인분, 그 다음에 외상 트라우마를 갖고 있는 분, 이런 분들이 자기에 관련되어 있는 심리장애, 중증 심리장애, 외상 트라우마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 이혼을 하고 재혼을 하게 되면은 이유야를 막론하고 나뿐만 아니라 내 아이들, 그리고 내가 지금부터 만나는 모든 사람들까지 싸그리 다 파괴가 되는 매우 심각한 상태로 들어간다는 걸 전혀 생각을 안 했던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이혼이나 재혼을 할 때 문제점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또한 마찬가지로 심리장애, 중증 심리장애, 외상 트라우마를 가진 채 이혼 또는 재혼하는 심각한 문제를 갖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기본적으로 아셔야 됩니다. 또 있어요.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너무 많아요.
내가 지금 현재 이렇게 살면은 어렵고 힘들다 이걸 떠나서 그냥 지금보다는 또 나은 것처럼, 즉 내가 편안하게 또는 즐겁게 내 인생을 한번 살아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이혼하고 재혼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순간 나에게 엄청난 트라우마가 발생을 하면서 심리장애, 중증 심리장애 또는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한다는 사실을 전혀 모릅니다. 그래서 내가 이혼하고 재혼하는 이유는 편안하게 앞으로 내 인생을 편안하게 살아야 되겠다. 그러니까 자기가 목표가 있는 거예요. 편안하게 살고 또는 진짜 내 인생 한번 즐기면서 즐겁게 살아야 되겠다라고 해서 이혼하고 재혼한다는 매우 심각한 문제를 갖고 있다는 것. 그분들은 볼 것도 없이 심리장애 또는 중증 심리장애라는 걸 본인들이 모릅니다. 그 결심을 하는 순간 자기들이 그렇게 됐다라는 사실을 전혀 모른 채 이혼하고 재혼한다는 그런 문제점을 갖고 있다는 거죠. 또 하나는 이혼을 하고 재혼하고 난 후에 타인들한테 매우 심각한 문제를 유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오로지 자기 자신만 알고 아이들도 필요 없고, 아이들은 액세서리고, 왜? 내 자랑거리 그리고 나의 액세서리예요. 그냥 아이들은 내 액세서리가 되고 내 가족들은 무조건 나의 필요로 하는, 내가 필요로 하는 것만 내가 필요로 원하는 것만 가지면 되는 그런 관계로 전락을 하게 되고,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오로지 나를 위해서만 존재하게 되는, 그러다 보니까 나는 살아가는데 지장이 없는데 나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무너져가게 되는 그런 문제들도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즉 이혼하고 재혼할 준비가 전혀 안 돼 있는 사람들이 매우 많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점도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이 이혼하고 재혼을 하는 과정에서 준비해야 될 것, 그 다음에 순서대로 절차적으로 우리가 예를 들어서 결혼을 할 때도 보면 결혼할 때도 절차가 있잖아요. 처음에는 서로 이렇게 좋아하는 감정도 확인해야 될 거고, 그리고 난 다음엔 가족들 간에 관련돼서 인사도 또 하게 되고 상견례를 하게 되고 결혼식장을 잡고 결혼 준비를 하게 되고 일정 잡고 스케줄대로 쭉 순서대로 가거든요. 그냥 막 가지 않잖아요. 그냥 오늘 일단 살고 보자 그런 분들도 계세요. 근데 그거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건 나름대로 절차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혼하고 재혼을 할 때 무엇을 준비해야 되고 어떤 절차를 걸쳐야 되고, 그리고 내가 이혼하고 재혼하고 난 다음에 내 인생을, 나의 그 다음에 앞으로 살아가는 내 삶에 대한 이런 여러 가지 사안들을 어떤 목표를 향해서, 그리고 그 목표를 위해서 내가 어떤 방향으로 무엇을 하면서 살아가야 되는지를 미리 가져야 되는데, 그게 전혀 없이 이혼과 재혼이 이루어진다라는 매우 심각한 문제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혼, 재혼에 관련되어 있는 심리를 매우 많이 이야기합니다. 제가 진짜 어지간한 거 많이 찾아봤거든요. 방송에서 이야기하는 거, 강연하는 거, 그리고 강의하는 거, 그 다음에 진짜 여러 가지 많은 유명하신 분들이 하는 것들을 제가 쭉 많이 찾아봤습니다. 문제가 너무 심각합니다. 그거 이혼, 재혼의 심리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그걸 그대로 진행하면은 무너진다라는 거, 이게 매우 심각해요. 그래서 이혼, 재혼하시는 분들이 그런 관련되어 있는 정보와 자료와 영상을 보면서 막연한 미래를 꿈꾸고 이런 문제점이 심각한 곳으로 내 자신이 몰고 들어간다는 매우 심각한 현실 때문에 아, 이게 굉장히 문제가 많구나. 그래서 지금 현실에 이혼과 재혼이 매우 심각한 문제를 안고 있구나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최소한 아셔야 됩니다. 물론 내가 지금 이혼했어. 그리고 물론 내가 이미 재혼을 했어. 그러면 최소한 지금 내가 무엇을 모르고 지금 이렇게 와 있는지는 알아야 됩니다. 모르는 채 지금 어려움을 겪고 힘들다. 모르는 채 겪는 게 더 억울하지 않으세요? 알아야 해결점을 찾을 수가 있어요. 알아야 거기에서 벗어나서 진짜 행복한 인생을 바꿀 수가 있게 됩니다. 근데 문제를 모르면은, 그리고 문제를 모른다 그러면 정확한 원인도 못 찾게 되고, 그러면 원인을 못 찾으면 해결점은 더더욱 못 찾게 되고, 그럼으로써 나는 점점 더 불행해지고 최악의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혼과 재혼에는 지금 현실에 이런 문제들이 매우 심각하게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기를 바랍니다.